네, 안녕하십니까. 파워센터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하이브리드 가로등용이죠. 하이브리드 충전 컨트롤러의 프로그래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우리가 그 세트 버튼, 그러니까 아무 버튼이나 누르시게 되면 이 화면이 뜨거든요. 이 상태부터 이제 출발하시면 됩니다. 네, value set라는데 배터리 타입부터 설정하게 되어 있죠. 이 타입을 어, 네, 이렇게 눌러서 세트를 눌러서 커서가 깜빡일 때 이제 변경이 가능해요. 보시게 되면 어, 리튬 이십사 볼트, 리튬 십이 볼트, 리튬 이온이지 엔씨엠 리튬 육 볼트, 삼 볼트, 그 다음에 납산, 아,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세요. 그러니까 인산철로 하시게 되면 우리가 십이 볼트, 이십사 볼트 요 값을 이용하기는 어렵고요. 결국 lead 값을 이용해야겠죠. 그러니까 플러스 네, lead를 이용하시게 되면 뭐 인산철이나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인산철 사 셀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. 네, 그리고 어, 리튬 이온인 경우에 십이 볼트, 그다음 이십사 볼트 이렇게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. 세팅 세트 누르시고요. 그리고 어, 뭐 자세한 거는 이건 센서 detect 하는 건데 요거는 어, 센서 아, 사용 하시는, 안 하시는 분들은 의미가 없고요. 그다음 wake up은 yes로 두시고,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전압을 감지하는 거죠. 태양광 전압이 얼마냐에 따라서 저녁으로 볼 거냐 말 거냐인데 네, 요 값은 그대로 두셔도 되고요. 시간은 뭐 늘릴 수 있어요. 오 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시간을 이렇게 늘려서 해 떨어진 다음에 또는 아침에 그 태양이 들어오기 전에 시간이니까 얼마로 할 거냐인데 원하시는 대로 세팅을 second입니다. 초 단위로 하고 있고요. 그, 그 다음 내용이 이제 over voltage disconnect, 그러니까 discharge voltage예요. Over discharge voltage인데 요거는 구 점 이 볼트가 되면 그러면 배터리에서 나가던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그 에이씨디씨 power supply에서 공급되는 전기를 사용하세요라고 하는 명령이기 때문에 이 전압 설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. 그리고 그 다음은 십 점 공이 되어 있는 거는 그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만약에 배터리가 어떤 조건이 돼서 뭐 그 다음 날이 물론 되겠죠. 그 다음 날 태양광이 들어와서 십 점 이 볼트 한번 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어, 배터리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 전압을 넘지 못하면 그러면 다시 또 처음부터 에이씨디씨 컨버터에 의해서 상용 전원이 공급이 되겠죠. 배터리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.
나머지는 충전값인데 이건 뭐 아까 세팅했던 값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. 전압은 아시는 것처럼 cold charging은 우리가 이거 낮게 되는 건 아시죠? 영 도씨 이하로 하게 되면 이제 배터리 망가지기 때문에 이 값을 좀 낮춰 주셔야 돼요. 요즘 한 마이너스 오 도 정도라는 추세가 많더라고요. 그런데 지역에 따라서는 뭐 배터리가 망가지더라도 난 한 십 도씨까지는 그냥 놔두겠다 하시게 되면 십 도씨까지 하셔도 되고요. 어쨌든 배터리 망가집니다. 이렇게 되면 이건 알아서 선택을 하시고요. 요거는 최대 높을 때 이제 전압인 거고요. 그리고 어 이제 LED current, 요거는 이제 전류죠. 내가 몇 암페어를 엘이디로 보낼 거냐. 그래서 LED 만약에 영 점 칠 암페어짜리를 두 개 병렬 사용하셨으면 이렇게 일 점 사 암페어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스마트 파워 들어가는 거는 요건 이제 그 컨트롤러가 알아서 판단하는데, 컨트롤러가 판단하기에 아, 배터리가 별로 안 좋다라고 판단하게 되면 그러면 어, yes를 해놓으면, 이걸 no로 해놓으면 아, 그거와 상관없이 난 무조건 일단 밝게 보내겠다라는 거고요. 어차피 에이씨디씨 컨버터에서 전기를 공급하니까요. 그렇지 않고 아, 난 배터리 좀 아끼겠다 하시게 되면 요 값을 yes 또는 뭐 하이, 미디움 이렇게 요걸 값을 두어서 정할 수 있어요. 물론 유저를 사실 수 있는데 오토나 유저. 어, 이 값은 어, 별도로 상세히 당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유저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그 상태, 전압 범위를 설정하실 수 있죠. 네. 자, 그러고 그 다음에 그 다른 값들은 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몇 가지만 세팅해 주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통제가 가능하시고요. 그래서 배터리를 사용하고 주로 한전이 공급되는 동네에서는, 그리고 언제든지 램프가 켜져야 되는, 가로등이 켜져야 되는 조건이라 그러면 그러면 어, 이 하이브리드 충전 컨트롤러하고 그리고 어, 이 프로그래머 사용하셔서 기본적으로 세팅이 가능하십니다. 네, 더 상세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또 상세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파워센터의 김정철입니다.